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한국의 일본 정벌 2화입니다. 지난번 1화에서는 가야와 백제를 통해 선진 문물을 수용한 일본의 야마토 정권, 그런데 괘씸하게도 이걸 야마토 정권이 한반도 남부를 식민 통치했다고 주장하는 임나 일본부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백제와 일본 사이의 관계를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리자면, 백제와 일본이 처음 수교를 맺었을 때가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4세기 백제의 영웅 근초고왕 때였는데요. 이를 증명해주는 고고학적 유물이 있으니 바로 칠지도입니다. 일본의 델리시에 있는 이소노카미 신궁에 칠지도라는 신비스러운 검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국보로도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 델리시는 옛 야마토 정권의 세력권이었으며 칠지도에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새겨져 있습니다. XX4년 X월 16일 병오 정약년에 100번이나 단련된 철로 된 칠지도를 만들었다. 모든 병해를 피할 수 있으니 마땅히 공손한 제후 왕에게 줄만하다. 선세 이래 이러한 칼이 없었으니 백제 왕세자 기생성음이 외왕을 위하여 만들었으니 후세에 전하라. 이로 말미암아 백제의 근초고왕이 야마토 조정에 칠지도라는 영험한 신물을 하사해 주었으며, 당시 백제는 일본의 야마토 조정을 동맹국이라기보다는 백제보다 아래에 있는 제후국 정도로 여겼다는 걸 유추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일본 일부 사람들은 근초고왕이 백제의 칠지도를 하사한 게 아닌 바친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어느 지역에서도 고대 사회에서는 칼 혹은 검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사하는 것이 원칙이랍니다. 다만 칠지도에 새겨진 글귀에 정확한 연도가 지워져 있어서 시기성과 관련하여 논쟁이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근초고왕이 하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아직기와 왕인 두 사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학창시절 배웠던 교과서에서는 근초고왕 때 아직기가 말 두 필과 제철 기술을 일본에 전파해 주었다고 하며, 근초고왕의 아들인 근구수왕 때는 아직기와 왕인이 함께 일본으로 건너가 논어와 천자문을 전파해 주었다고 배웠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왕인의 가 무덤을 만들고 기리는 곳이 있으며, 왕인의 고향이라고 알려진 전남 영광에서는 왕인 축제까지 있다고 하는데, 아직기와 왕인이 실존 인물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한국 측 기록에서는 그 어떤 기록을 뒤져봐도 아직기와 왕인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전혀 그 흔적을 짐작해볼 만한 기록도 남아있지 않으며, 그렇다면 어쩌다 아직기와 왕인이 나왔느냐 하면 일본 측의 억측으로 얼룩진 일본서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부 극우사학계에서는 왜 한국은 일본서기 내 임나 일본부설은 부정하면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아직기와 왕인을 인정하느냐며 반박해오기도 하죠. 5세기에 접어들면 광개토 대왕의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그리고 일본의 야마토 정권 사이의 전쟁이 치열해지는데, 이때 백제는 광개토 대왕과 싸우기 위해 일본으로부터 군대를 지원받아 거듭 고구려를 공격했으나 광개토 대왕에게 깨지기만 했고, 광개토 대왕이 5만 병력으로 가야까지 내려오는 과정에서 가야인 다수가 일본으로 넘어가 도래인이 되어 여러 문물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광개토 대왕의 뒤를 이은 광개토 대왕의 아들 외교의 달인 장수왕 때 처음 고구려와 야마토 조정이 수교를 맺었고 장수왕에게 수도 서울을 빼앗긴 백제는 부랴부랴 지금의 충남 공주인 웅진성으로 천도하는데, 이때 백제의 국력이 크게 약해지면서 백제는 더더욱 일본 야마토 조정과 서로 의지하는 경향이 커집니다. 백제는 부여곤지라는 왕족을 대일본 전담 외교관으로 삼으며 두 국가는 계속 친선 관계를 유지해 갑니다. 당시 백제는 귀족들의 힘이 지나치게 비대했는데 국왕과 왕족들 입장에서는 그들의 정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요소 중 하나가 야마토 정권과의 외교력이었거든요. 6세기경 백제 25대 왕 무령왕은 부여와 곤지의 아들로 부여 곤지가 일본에 있던 시절 후쿠오카 북쪽의 카카라노시마에서 출생을 했으며 513년과 516년 일본의 백제 문화를 전파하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무령왕과 왕비의 관을 분석해보니 이 관의 재료가 일본에서 많이 나는 금송으로 만들어졌던 겁니다. 금송은 매우 단단하고 습기에 강하여 일본에서는 신성시되며 불단과 지배층의 관제로만 사용되었다고 하는데, 확실히 백제와 일본의 문화 경제적 교류가 남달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무령왕의 뒤를 이어 백제 26대 왕이 된 무령왕의 아들 성왕 때는 귀족 노리사치게를 일본에 보내 불상들을 하사해주며 처음으로 일본의 불교를 소개해준 국가도 백제였습니다. 성왕은 노리사치게와 더불어 와박사, 경사 등 많은 기술가들과 유학자들을 파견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왕이 불교와 더불어 여러 문물들을 보내준 시점이 신라 진흥왕이 백제 성왕을 배신해 한강을 꼴깍 다 삼킨 이후이면서 백제 성왕이 신라 진흥왕에게 반격하러 가기 이전 시점입니다. 그래서 성왕은 이런 대전쟁을 앞두고 선진 문물을 야마토 조정에 보내주는 대가로 군사적 원조를 받은 것이 아닐까 해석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백제의 성왕은 신라의 진흥왕에게 패배하고 전사합니다. 그간 백제가 가야의 보호국으로 있었는데 백제가 고꾸라지면서 남아있던 가야 전부 신라에게 병합되며 멸망해버렸습니다. 이때 가야의 유이민들이 대거 또 일본으로 넘어가기도 했죠. 백제가 전해준 불교는 야마토 조정에 불러일으킨 파급력이 컸습니다. 백성들이 믿기도 참 좋고 또 통치 이데올로기로도 사용하기 딱 좋은 게 불교였죠. 그래서 한국의 고구려 백제 신라도 중앙 집권화하는 과정에서 불교부터 공인한 것이고요. 백제 성왕이 불교를 전달해준 이래 일본은 여러 창구에서 불교를 적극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쇼토쿠 태자라고 일본의 31대 천황 요메이 덴노의 둘째 아들이 특히 이 불교에 심취해 있었는데 백제의 승려 혜총과 고구려의 승려 혜자를 초청해와 스승으로 삼을 만큼 쇼토쿠 태자는 불교 수용에 적극적이었습니다. 더불어 610년 고구려의 영양왕은 담징이란 승려를 일본에 보내주어 종이, 먹, 방아 등의 제작 기법을 알려주었다고 하며 그림에도 능통했던 담징은 나라시에 있는 호류지라는 절에 금당 벽화를 그려주었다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백제의 혜총, 고구려의 혜자, 그리고 담징은 모두 한국 측 기록에는 없는 사람들이며 일본 서기에만 나오는 인물들이고, 담징이 그렸다는 호류지 금당 벽화는 지금까지 남아있어 저도 개인적으로 보고 온 적도 있는데 지금 전해지는 이 금당 벽화는 나중에 그려졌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하는 등 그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미스테리가 더 많답니다. 또 일본 서기에만 등장하는 인물로 백제의 아좌태자가 있는데요. 일본에 처음 불교를 전해준 성왕의 아들이 위덕왕, 그리고 그 위덕왕의 아들이 아좌태자입니다. 아좌태자는 일본과의 외교를 담당하며 쇼토쿠 태자와 친하게 지냈고 쇼토쿠 태자의 초상화를 그려준 것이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야마토 정권은 쇼토쿠 태자를 앞세워 백제와 고구려를 통해 불교를 적극 수용하였지만 일본은 토착 종교가 또 유독 강하지 않습니까? 불교 전래를 두고 불편해하던 세력도 있었습니다. 당시 야마토 정권의 조정은 모노노베씨와 소가씨 두 세력이 연합해 주도하고 있었는데 백제에서 전래된 불교 수용 여부를 둘러싸고 소가씨는 불교 수용을 주장한 반면 모노노베씨는 불교를 거부했습니다. 두 세력의 갈등이 노골화되는 가운데 왕위 계승 분쟁까지 얽히면서 소가씨와 모노노베씨 사이 대규모 내전이 발생했고 불교 수용에 적극적이었던 소가씨가 승리하며 스이코 천황을 옹립했고 쇼토쿠 태자가 섭정을 맡으면서 일본은 공식적으로 불교를 공인합니다. 이후 쇼토쿠 태자는 더더욱 문화 개방의 문을 열었고 중국과도 적극적인 외교를 하였으며 소가씨와 쇼토쿠 태자는 최초의 사찰인 아스카데라, 시텐노지, 호류지 등을 발원해 창건하였는데 이 모든 사찰들은 전부 백제에서 파견한 기술자들이 설계해준 것들이랍니다. 호류지에 소장하고 있는 관음 불상이 있는데 백제 기술자들이 만들어주었다고 해서 이름부터가 백제 관음상이고 최고의 조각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본은 백제를 통해 불교를 수용하면서 고구려와 중국으로까지 창구가 확대되며 일본의 불교 미술이 꽃핀 이 시기를 6에서 7세기의 일본은 아스카 시대라고 하며 아스카 시대를 개창한 장본인은 누가 뭐래도 일본의 쇼토쿠 태자와 그를 외교적, 기술적, 문화적으로 지원해 주었던 백제였죠. 신라와도 아무런 교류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리적 다툼이 유독 많았지만 신라가 가야까지 먹고 나름 강대국으로 거듭나면서 신라도 최소한의 외교는 일본과 오가며 문화를 전파해주기도 했는데 특히 신라는 배 만드는 조선술과 제방을 만드는 축제술을 전파해주었습니다. 이 기술에 힘입어 배와 제방을 만들며 연못, 그러니까 저수지를 만들기도 했고 그래서 아스카 시대의 연못을 한인의 연못이라고 부른다고도 합니다. 그럼에도 신라와 백제가 적국으로 있는 이상 일본과 신라의 동맹이 이루어지기는 힘들었습니다. 642년 백제의 의자왕이 신라 국경지대의 대야성을 함락시키며 신라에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중요한 성을 뺏긴 것도 문제지만 당시 대야성에는 김춘추의 딸과 사위가 있던 것으로 봐서는 대야성은 김춘추의 영향권 안에 있던 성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신라 조정 내 토착 귀족들은 김춘추를 늘 벼르고 있었고 대야성이 백제 의자왕에게 넘어가면서 김춘추는 심각한 정치적 결함과 실책이 생긴 거죠. 김춘추는 사태를 만회하고자 먼저 고구려에게 넘어가 동맹을 제안하지만 거절당했고 다음에는 일본으로 넘어가 동맹을 제안합니다. 김춘추가 일본으로 가 있을 때 수도 경주에서는 신라 토착 귀족들이 비담을 내세워 반란을 일으켜 선덕여왕을 끌어내리려고 했지만 이 비담의 난은 김유신에게 토벌당합니다. 이 비담의 난 이후에 김춘추가 일본으로 넘어갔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일본 측 기록에는 김춘추가 훌륭한 풍채와 세련된 화술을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죠.
그러나 김춘추가 일본에서 뭘 하고 뭘 얻어내왔는지는 어떤 기록도 없습니다. 확실한 건 직접적인 동맹을 맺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김춘추는 당나라로 넘어가 비밀리에 나당 동맹을 맺고 본인이 태종무열왕으로 즉위한 이후 660년 일본의 오랜 파트너였던 백제가 나당 동맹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백제는 순식간에 멸망당했지만 남아있던 백제인들은 백제 부흥운동을 전개했고 일본은 이 백제 부흥운동을 지원하며 일본도 삼국 통일전쟁에 끼게 되는데요. 이른바 백강구 전투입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